안녕하세요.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지개는 몇 가지 색깔일까 하는 주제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. 자, 무지개가 몇 가지 색깔이냐? 뭐 당연히 7가지 색깔, 7가지 무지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사실 무지개를 7가지 색깔로 분류하는 것은 이 서양의 마음의 습관입니다. 자, 이 처음으로 무지개를 7가지 색깔이라고 이야기한 사람은 아이작 뉴턴입니다. 여러분 잘 아시죠? 사과 떨어지는 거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이제 창안하신, 발견한 영국의 물리학자 아이작 뉴턴이 어느 날 프리즘을 가지고 이제 햇빛을 비춰보다가 이 햇빛이 여러 가지 색깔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 양반이 이 무지개 색깔을 총 54가지인가 이렇게 분류를 했대요. 근데 이 54가지 색깔 무지개 하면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. 이렇게 하나 세기도 힘들고 기억하기도 힘듭니다. 자, 이런 경우에 인간의 인지는, 사람의 이제 인지 과정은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 많은 그런 분류를 몇 가지로 기억하기 쉽게 묶습니다. 자, 요 과정을 이제 chunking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이 각 어떤 스펙트럼의 대표 색깔로 색깔을 나눈 것이죠. 자, 그게 왜 하필 7가지였느냐? 자, 아이작 뉴턴이 살던 당시 이제 영국은 기독교의 그런 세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. 뭐 근세 이전까지는 종교의 힘이 굉장히 컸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뉴턴은 그 기독교에서 이제 신성시하는, 바람직하게 생각하는 숫자인 7가지로 이 54가지 색깔을 분류를 해볼 생각을 한 것이죠. 자, 사실 무지개는 그 나라에 따라서 또는 문화권에 따라서 분류하는 색깔이 다릅니다. 자, 아프리카의 어떤 나라는 3가지 색깔로 보기도 하고요. 미국은 이제 뭐 어느 시점까지는 6가지 색깔로 무지개를 분류를 했습니다. 자, 현재 이 6가지 색깔 무지개는 이제 성소수자들의 이제 상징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만, 얼마 전까지 뭐 그랬다는 것이죠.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동양 문화권에서는 오색 무지개를 이제 5가지 색깔로 분류를 해요. 자, 요 동양의 5가지 색깔은 음양오행설에서 나온 분류입니다. 자, 음양오행설의 5가지 색깔은 그 세계에 있는, 우주에 있는 모든 원소가 5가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생각에서 비롯되는데, 그것이 이제 목화, 토, 금수, 나무, 불, 흙, 금속, 그리고 이제 물이 되겠습니다. 자, 물론 말 뜻 그대로 이렇게 모든 그 세상을 이루고 있는 모든 원소가 5가지뿐 없다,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. 이제 상징적인 이런 이제 동양 사상의 그런 의미를 이해하셔야 되죠.
자, 그래서 이 목화토금수 5가지 원소의 대표 색깔이 목은 푸른색, 화는 붉은색, 그리고 토는 노란색, 금은 흰색, 수는 검정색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오색이라는 것은 이제 단순히 물리적으로 수학적으로 5가지 색깔이라는 이런 제한적인 색깔의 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를 이루고 있는 모든 원소의 색깔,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색깔, 색깔이 많다. 자, 요런 의미라는 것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무지개가 몇 가지 색깔이냐, 이것을 이제 굳이 7가지가 맞다, 혹은 5가지가 맞다, 뭐 3가지가 맞다, 6가지가 맞다, 이런 것을 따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. 이런 것을 따지는 것은 무의미하다는 것이죠. 자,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인간의 경험이, 자, 심리학에서는 인간의 경험을 구성하는 가장 마이크로한 미시적인 단위를 이제 지각이라고 봅니다. 자, 지각은 우리가 세상을 보고 이 세상을 받아들이는 최초의 과정이에요. 자, 생물학적으로 받아들이는 과정, 바로 다음에 발생하는 것이 이제 지각이라는 내가 받아들인 이런 자극을 해석하는 과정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무지개를 보고 내가 이것을 몇 가지 색깔이라고 해석을 하는 과정이 문화마다 다르다는 말씀은 인간의 마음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지각이라는 단위에서부터 우리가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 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무지개가 몇 가지 색깔이냐라는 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인간의 모든 행동은 그리고 뭐 판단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이런 고차원적인 행동까지, 마음까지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.